자, 청란여고 20번 보면 이제 서답형 문제가 나왔는데요. 자, 항상 나오는 지수와 로그의 이제 대입 형태의 문제인데, 자, 이 문제의 특징은 이 문제가 뭔지, 이 내용이 뭔지를 이해를 해야 된단 말이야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자, 여기다가 이제 어떤 주사를 해서 농도를 탁 만들었대요. 어떤 농도가 됐겠지. 자, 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그 농도가 어떻게 되겠어? 우리 몸에서 퍼지니까 점점점 줄어든다는 거지. 근데 그 줄어들었을 때 A 이상일 때만 효력이 있대요. 알겠어요? 자, 근데 여기서 초기 혈중 농도를 A의 2배로 했대요. 자, 그럼 여기 봐봐. 초기 혈중 농도가 P라고 했잖아. 그러면 이 2배로 한 2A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2A 곱하기 자, 2분의 1에 자, 이제 K. 여기를 내가 괄호로 치고 이제 KT라고 할게요. 알겠죠? 여기 원래 KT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잖아. 자, 그럼 이제 여기다가 시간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만약에 뭐 1을 넣든 2를 넣든 그때의 현재 혈중 알코올 농도, 아, 알코올이냐? 아, 알코올이 아니죠. 그건 술이죠. 자, 혈중 농도가 나온다는 거야. 그 약에. 만약에 여기다가 1을 넣으면은 어떤 값이 나오고 뭐 2를 넣으면 어떤 값이 나오는데, 자, 여기 봐봐. 2배로 했을 때 6시간 동안 효력이 있대요. 얘가 이제 2분의 1씩 계속 이렇게 줄어드는 거야. 넣을 때마다. 근데 6을 딱 집어넣었을 때까지가 딱 A가 된다는 거죠. 이해돼? 계속 줄다가 뭐 4 넣어도 괜찮아, 3 넣어도 괜찮은데 6 넣었을 때 딱 A니까 6시간 동안 이제 지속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이제 얘에다가 얘를 곱해서 A가 됐다는 건 얘가 2분의 1이 되게 되는 거죠. 이해되니? 자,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2분의 1에 6K가 6K제곱 걔가 2분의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알겠지? 자, 그러면 이것만 알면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데, 자, 여기서 이 약에 18시간 동안 효력 있게 하려면 얼마를 집어넣어야 되냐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네모 A를 집어넣었죠. 맞죠? 네모 A를 집어넣으면 우리는 이제 2분의 1에 이 K에 18시간 후에 A가 된다는 거죠. 이해되니? 자, 그럼 이제 이게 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, 얘는 자, 2분의 1에 6K의 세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? 근데 아까 구해놨잖아. 2분의 1에 6K는 2분의 1이라는 거. 그럼 얘가 몇이 되는 거야? 총 8분의 1이 되겠죠. 그러면 요 앞에 넣을 수 있는 값은 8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8A를 집어넣어야 18시간 후에 A가 된다는 거죠.
여기다가 8a를 집어넣으면 점점점 이제 분해가 돼서 마지막에 a가 되는 시간이 18시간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문제들은 우리가 글을 읽은 다음에 어떤 내용인지 이해를 해야만 풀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 글이 너무 많다, 그냥 아 몰라 뭔지 모르겠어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읽어본 다음에 이 값에다가 뭘 대입하는지 딱 파악만 해주면 우리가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는 몇 배? 자, 8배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